싫은데.
지금 어디 가나요?
아, 스파게티 만들다.
스파게티 먹으러 가요? 리호 스파게티 좋아해요?
네. 유튜브 안녕 친구들, 오늘은 스파게티로 와가지고 네, 시작! 유튜브 안녕 친구들.
누구랑 왔어요?
아, 아.
누구랑 왔어요?
아빠.
아빠랑 단둘이 와서 좋아요?
아, 아.
리호야, 코도가 뭐야, 코도가.
노래 뭐 강아지.
요게 볼 강아지라고? 근데 그게 귀여워, 리호가 귀여워?
나.
왜? 리호 졸려? 오늘 낮잠 안 잤어?
아니.
근데 눈은 왜 비벼?
몰라.
어?
몰라.
왜 몰라?
음, 고구마, 나님.
빵이 나왔어요.
빵. 아직 그 스파게티가 안 나왔습니다.
자,
어? 내가 좋아하는 거.
응. 리호가 들고 먹어야지.
이거.
안 뜨거워.
여기에는 이거.
리호야, 아빠한테 뭐 하고 싶은 말 없어? 아이, 그건 아니고. 오늘 어린이집에서 뭐 했어?
몰라.
불러? 악기 선생님은 안 왔어?
어.
어, 악기 선생님은 언제 왔어?
수요일.
수요일? 내일이 수요일인데? 오늘은 무슨 요일이야?
어, 뭐야.
화요일.
화요일. 스파게티를 맛있게 보내주세요. 좋아. 그리고 꽂아줘.
뜨거워, 리호야, 근데? 어?
와. 어. 와.
아이고야. 물을 그렇게 했을 때 좀 했어야 되는데.
와. 와. 달콤한 케첩 스파게티가 잘 먹겠습니다. 잘, 잘 먹겠습니다.
음, 맛있게 먹어.
아, 여기는
어, 풀어서 먹어. 뜨겁지 않을까?
아,
먹어봐.
안 뜨겁는데?
안 뜨거워?
응.
네. 네. 아빠 거. 상하이 오일 파스타.
왜 뜨거?
맛있어?
아빠 이런 거 좋아해?
좋아해.
또 안 나와.
매운이 오나봐. 온 세상이 온통 자기 자기 모습.
노래가 절로 나와?
응.
맛있어서? 그게 보여 지금? 안 보이지?
아니, 보여. 다 보여.
아니.
너무 맛있게 먹어.
그게 맛있게 먹는 거야? 최고야?
여섯, 일곱, 여덟, 일곱,
그렇게 포크 돌려서 먹는 건 누구한테 배웠어? 어? 아빠 보고 따라한 거야? 이제 이렇게 돌려서 하는 거? 그러니까 조금 더 잘 되지.
습해봐.
응?
습, 파,
습, 하, 해, 티,
티, 더,
더, 주, 세, 요.
세. 너, 이런 스파게티 여기 있어.
또 있어?
어. 고마워해야.
고마워.
왜? 찾아줘서?
어, 찾아줘서 고마워.
닿네. 하나, 둘, 셋, 넷, 둘, 넷, 여덟, 어? 또 날라갔다. 이게 하나가 날라갔어. 하나가 날라갔어.
어, 바람이 엄청 불어봐.
어디 갔지? 얼음 거기 있어?
없어.
없어? 아까 그 어, 얼음 넣었네.
다 없어졌어.
얼음? 왜?
녹았지.
그래? 왜?
녹으니까, 얼음은.
왜?
뜨거운, 뜨거운 것에 얼음을 넣으면 녹지, 얼음이.
아하, 맞다. 뜨거운, 우리 집에도 뜨거운 물 있잖아.
뭐가 뜨거운데?
어, 뜨거운 물.
어,
그래서 거기 뜨거운 물로 먹어보자. 그거 좋은 방법이지.
어, 좋은 방법이다.
빨리, 자.
야, 근데 다 묻히고 먹어야 되겠냐?
엄마, 이거 누구 같아? 이거야, 맛있어?
안녕, 리즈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